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낡은 보물 상자들을 그냥 마구잡이로 잡아줍니다. 달려가면서 일단 여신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는데? 몸매도 뭐 나쁘지 않고. <laughs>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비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여신 키우기라는 게임이에요. 한번 들어가 볼게요. 일단 요거 동의 동의 눌러주고, 네, 닉네임은 언제나 여비튜브 해주겠습니다. 확인 누르면 바로 스타트 나오는데, 일단 뭐 BGM 같은 거는 굉장히 웅장합니다. 처음 들어갈 때. 전투 준비 완료. 일단 보상 완료. 우편함에서 뭘 주냐? 출시기념 다이아랑 카페 100명 돌파. 오. 일단 <laughs> 게임은 굉장히 키우기 게임, 뭐 방치형 게임에 맞게 이렇게 나왔네요. 일단 무료, 무료, 무료. 이거 무료 버프 그냥 다 받아주자. 3개, 3개 다 받아주고, 내 정보. 닉네임 여비튜브 스테이지 1 랭킹은 아직 안 나오네. 보스 소탕. 여기 자동 보스 전투 그냥 눌러주고. 이런 키우기 게임 할 때 제일 중요한 게 기본 공격력, 그리고 치명타 공격력, 치명타 확률. 별로 올릴 게 없네요 이거는. 다음 뭐 스킬도 강화를 해줘야 되는데 요거는 아직 스킬 저게 부족하니까 못하고, 튜토리얼 퀘스트 스킬 강화 완료. 다음 보스 처치 완료. 일단 튜토리얼부터 빨리빨리 깨주는 게 중요하니까 무기 뽑기, 상점에서 무료 다이아 받기. 상점 어딨어? 상점 어딨어? 상점. 잠깐만. 여신 슬롯? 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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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려. 오케이, 열쇠. 열쇠가 뭔지도 몰라. 일단 퀘스트부터 빨리빨리 받아줘 봅시다. 상점. 하단 상점에서 무기 뽑기. 일단 무료 다이아 받기 요거 깨주고, 다음 무기 뽑기 11회. 어? 뭐야 이게? 뽑기에서 무기 뽑기 11회. 뽑기에서 무기 뽑기 요거 11회. 가보자. 아, 이렇게 안 준다고? 한 번 더. 오케이, C등급 하나 나왔으니까 일단 나가. 착용 어디 돼? 착용, 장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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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비. 아, 튜토리얼 <laughs> 퀘스트 완료 시에 한다고. 장비에서 요거 착용. 요 녀석을 장착을 해주자. C등급 무기 장착을 해줬고요. 강화. 기본 공격력 강화 다 해주고. 다음 하단 강화에서 치명타 공격력. 치명타 공격력 5회. 강화해줬어. 강화해서 치명타 확률 5회. 확률도 올려줬어요. 다음 뭐야? 10스테이지 보스 클리어네. 일단 10스테이지 보스 클리어하기 전에 장비를 좀 좋은 걸 맞추고 가야 될 것 같아. 반지랑 펜던트랑 뭐 이런 거 아직 하나도 없으니까 코스튬도 없네. 이거는 뭔가 그 사신 키우기를 따라한 듯한 그런 느낌이 있네요. 어빌리티까지 있는 거 보니까. 강화해서 일단 공격력 강화 누르고 있으면 쭉 올라가니까 눌러주고, 뽑기에서 뭐 요 녀석들도 그냥 하나씩 뽑아줘보자. 뭐야 이거? 너무 많이 뽑은 거 아니야? 다음. 아, 다이아가 부족하네. 아, 안돼 안돼 안돼.
일단 다이아를 빨리 받고 싶어. 어디서 빨리빨리 <laughs> 받아줘야 되는데, 아, 지금 할 수 있는 게 없네. 반지가 뭐가 떴냐? 아, 이거밖에 안 떴다고? 장착하기. 일단 합성. 아, 합성도 이거 하나씩밖에 안 되는 건가? 누르고 있으면 그래도 다 올라가네요. 다음 여기 그럼 C등급도 만들 수 있겠다. 나이스. 요거 장착을 해주고 일단 10스테이지를 깨줘야 되는데 지금 아직 8스테이지니까 뭐 또 다른 걸로 뭐 받을 거 없나? 반복 퀘스트 요런 녀석들을 좀 받아줘가지고. 뽑기 마스터? 이거 뽑기로 다이아 주는 거는 생각보다 괜찮은데? 8스테이지 보스 잡았습니다. 9스테이지 이제 들어가고 10명을 잡아야지 이제 보스 던전이 나와요. 10명을 잡아야지 보스가 튀어나오는데 그 보스를 그냥 때려잡으면은 그냥 바로 스테이지가 올라간다고 <laughs> 봐야지. 다음 무기에서 이거? 아, 안돼 안돼. 이거 아직 안되네. 이거 스킬 스킬 스킬. 이제 10스테이지 클리어 했습니다. 여신 패스에서 보상받기. 우측에 여신 패스 요거에서 보상 100개. 나이스. 이제 500개 또 생겼다. 잠깐만, 무기 뽑기 한번 해주고 싶은데 일단 스테이지 버튼 한번 클릭. 컨텐츠 버튼에서 보물창고 한번, 컨텐츠에서 보물창고 한번 들어가 봅시다. 요거 도전하기. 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낡은 보물 상자들을 그냥 마구잡이로 잡아줍니다. 달려가면서 일단 여신이 굉장히 예쁘게 생겼는데? 몸매도 뭐 나쁘지 않고. <laughs> 일단 28초 남았어. 27, 26초. 이것도 무슨 요런 걸 주는 거 보니까 이거 스킬 올릴 수 있는 거죠. 이거는 아까 보니까 스킬 올릴 수 있는 거랑 뭐 여러가지 주는 거 같은데, 요거는 이제 이것도 층수가 있겠지만 높은 층을 도는 게 제일 좋아요. 예, one kill 나는 곳에서. 근데 이거 약간 캐릭터 이동 속도를 좀 빠르게 해줬으면 좋겠다. 스킬 써. 무슨 스킬이야 이게? 0초. 오케이. 600개 벌고 왔고. 다음 뭐야? 장비에서 장비 강화 한번. 장비에서 요 녀석을 그냥 강화를 바로다가 해줄게요. 다음 수집, 유물 수집에서 유물 뽑기. 수집에서 유물 뽑기 요거 확인. 합성을 해줄 수 있는 거 빨리빨리 합성을 해줘야 되겠지? 5번을 뽑았으니까 5개가 떴겠지? 3개, 4개. 뭐야? 아, 끝난 거야? 수집에서 초급 수집에서 수집 완료. 수집 완료 이래. 아, 여기 또 뭐가 있어? 이거 수집 완료했는데 등록. 아, 이게 약간 도감 같은 것도 있네. 컨텐츠 버튼에서 시련의 탑. 요 녀석 도전. 아, 이거 보스야 뭐야? 그냥 금방 끝나네? 이것도 도전해볼까? 다이아를 벌 수 있는 제일 유일한 방법입니다 이게. 아, 이건 못 잡을 것 같은데? 몇 초 남았어? 24초 남았는데? 잡을 수 있겠다. 아, 요 녀석, 요 슬라임 녀석 그냥 잡아버리지 바로다가. 이거 보라색깔. <laughs> 여기 연지곤지 있는 거 왜 이렇게 귀엽냐 근데.
일단 이거 바로 잡아서 200개 벌고 왔습니다. 이렇게 벌면은 벌써 다이아가 1000개네? 그러면 다시 뽑기 가야지. 여기서 무기가 일단 좋은 게 있어야 되기 때문에 C등급 5성짜리 하나 나온 것 같은데? 오케이. B등급 나왔다. 나이스. B등급으로 만족을 해야 돼요. 지금은. 아직 어차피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시작한지. 장비에서 B등급을 그냥 바로 차줍니다. 요렇게. 다음 뭐 요런 거는 강화는 나중에 하고, 일단 튜토리얼 빨리 완료해야 돼. 강화 스킬에서 Holy Lightning damage. 잠깐만, 강화 스킬에서 Holy Lightning damage 요거 강화해줬고, Assault damage 강화? 아, 이거 하나씩 다 강화해줘야 되겠다. Assault damage 어딨어? 아, 이거네. 맞네. 아, 골드 획득 증가도 있네요. 아, 저런 거 먼저 살펴봤어야 되는데, 장비 코스튬에서 어빌리티 재설정, 코스튬 여기서 어빌리티 재설정, 골드 획득량 50% 잘 뜬 것 같은데? 오, 좋아. 아, 이제 모든 튜토리얼이 끝났습니다. 요렇게 해서 게임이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는데 한번 조금 즐겨봅시다. 뽑기 버튼에서 뽑기 해주고, 이런 거 뭐 열쇠를 그냥 바로다가 받아주면 되는데, 보석 수급은 생각보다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이런 퀘스트 같은 걸 보니까 1일 퀘스트도 요렇게 요렇게 받아주고, 광고 시청 3회, 출석 체크 1회 달성 뭐 이런 거는 보상 받아주면 되는 거니까 하루에. 시련의 탑에서 요 녀석을 잡아서 다이아를 빨리 벌어줄게요. 와, 얘는 못 잡겠는데? 안돼, 이거 열쇠 다는 거 아니야? 얘 너무 세다. 안돼 안돼, 공격력을 더 키워서 와야 되겠어. 이거 근데 나가는 버튼이 없는 건가? 나가는 게 없네. 요거는 좀 수정을 해주셔야 되는데, 이거 나가는 거 없는 거. <laughs> 이게 나가는 게 없으니까 요거 나가기는 키 좀 눌러주세요. 이거 왜냐면 30초를 계속 기다려야 되니까 나가는 키 하나 만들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련의 탑 안 되면은 그럼 뭐 해야 되지 이제? 자, 이거 무기를 그냥 강화해가지고 우리 사냥을 좀 빨리 합시다. 강화 그냥 오케이, 다 했어. 무료 버프 이런 것도 뭐 30분간 계속 주니까 뭐 광고를 보면은 몇 번까지 봐질지는 모르겠는데 계속 볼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음 상점을 한번 봅시다. 상점을 아까 제대로 못 살펴봤는데 무료 다이아 100개 획득이 있네. 그리고 뭐 무기 성장 패키지랑 반지 성장 패키지, 광고 버프 무제한 패키지, 요거는 사고 시작하는 게 좋을 것 같네요. 다음 다이아도 이렇게 팔고 있고, 코스튬도 인도자 바리 패키지를 팔고 있습니다. 여기 사랑의 여신 큐피트 코스튬 뭐 이거 33,000원에 팔고 있네요. 이 고급 패스 같은 것도 오래 하실 분들은 사시면 좋고요. 다음 컨텐츠 계속 느낌표가 떠 있으니까 뭔가 막 누르게 된다 이거. 그래서 강화, 요런 거 이제 요런 거는 스킬인데 일단 몬스터 처치 시 강화하는 게 제일 중요해요. 저런 걸 빨리빨리 올려줘야지. 다음 치명타 확률도 많이 올려줘야 되겠죠.
슬롯 두 번이나 돌릴 수 있어. 오케이, 슬롯 돌리기. 자, 과연 나 코스튬 나왔으면 좋겠다. 와, 또 열쇠를 준다고? 오케이, 한 번 더. 제발 코스튬. 아, 코스튬 안 나오네. 강화석이 있네. 반복 퀘스트. 요게 이제 다이아 수급이 되는 게 중요한데 뭐 수급이 나쁘진 않는 것 같아요. 380 다이아 벌써 벌었고, 지금 해야 될 게 뭐냐. 일단 빨리빨리 스테이지를 밀어가지고 벌써 이제 22스테이지인데 뭐 조금 하다보니까 그냥 바로다가 22스테이지로 뭐 넘어왔습니다. 랭킹 한번 보자. 와, 801스테이지야? 저까지 언제 가냐? 미쳤다 미쳤어. 설정을 한번 볼까? 설정도 한번, 푸시 메시지 요런 거는 뭐 꺼주셔도 되고 자동사냥은 켜주시는 게 좋고요. 저화질, 고화질, 중간화질. 나는 고화질. 서버에 저장하기? 요거 한번 해보자. 저장이 됐네. 뭐 더 이상 건드릴 게 없어요. 이렇게 강화만 그냥 계속 해주면은 스테이지를 알아서 밀고 가니까 굉장히 방치형 키우기 게임에 적합한 그런 게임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이건 여신 키우기라는 게임인데 생각보다 재밌어요. 네. 여러분들도 한번 여신 키우기에 <laughs> 들어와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 여신 키우기라는 게임이었습니다. 아, 날이 너무 덥다.